천년의 숲 비자림에 비가 내립니다. 저는 지금 우산 모자를 쓰고 천년의 숲 비자림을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. 우산 모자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천년의 숲 비자나무의 이야기를 다 들려줍니다. 천년의 숲 비자림에는 만여 그루의 비자나무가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천팔백여 그루 이상이 오백 년에서 팔백 년 이상 이 숲을 지켰습니다. 한 십여 그루는 구백 년에서 천 년을 살았기에 이 숲의 이름이 천년의 숲 비자림입니다. 숲의 중간 지점 사거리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한 사오백 년, 오육백 년을 산 비자나무 숲을 걸었습니다. 그러니까 조선의 비자나무의 숲을 걸었고 이 사거리를 벗어나 오솔길 입구로 들어가면 숲은 더 깊어져 이 깊은 숲에는 칠팔백 년, 팔구백 년, 구백 년, 천 년을 산 비자나무가 숲을 지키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고려의 숲을 걷고 있습니다. 사거리길에서 오솔길 입구를 따라 한 이십여 미터만 들어오면 왼쪽에 이 숲에서 구백 년 이상을 살았음직한 비자나무의 모습이 보입니다. 지금 바라보는 비자나무는 고려시대부터 천년의 숲 비자림을 지킨 나무입니다. 나뭇가지가 떨어져 있고 이른 가을이 떨어져 있는 비가 내리는 천년의 숲 비자림을 걸으며 저는 맨발로 천년의 숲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. 이 비자림은요, 비 내리는 날 우산을 쓰고 맨발로 걷는 게 가장 숲과 이야기를 깊게 나눌 수 있는, 깊은 숲에 들어오니 구백 년, 천 년 이 숲을 지켰을 비자나무의 모습이 군락을 이루었습니다. 지금 바라보는 비자나무는 이 숲에 가장 오래 숲을 지킨 문어 할아버지 비자나무의 모습을 가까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. 문어의 눈이 머리에 두 개 달렸습니다. 새천년 비자나무의 모습입니다. 입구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.